2월 2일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 블록버스터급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지난해 4분기 매출이 1,255억 6천만 달러로 사상 처음 분기 기준 1,000억 달러가 넘었고 주당 순이익은 14.09달러로 시장 조사업체 레피니티브 전망치를 2배가량 웃돌았습니다. 지난해 연간 주가 상승률은 76%였죠. 그런데 같은 날 최고 경영자 제프 베조스는 올 3분기에 CEO 자리에서 물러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마존에서 완전히 손을 뗀 것은 아니고 이사회 의장 자리에서 중요한 역할은 수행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후임은 오랜 동료이자 지난해 아마존 웹서비스의 매출을 30%가량 끌어올린 앤디 제시로 정해졌습니다. 아마존 매출이 최고 정점을 찍었을 때 CEO 자리에서 물러난 데는 이유가 있겠죠. 이에 대해 제프 베조스는 데이원 펀드, 베조스 어스 펀드, 블루오리진, 워싱턴 포스트 등에 집중하기 위해서라고 밝혔는데요. 이중 가장 역점을 두는 사업은 우주비행회사인 블루오리진입니다. 블루오리진은 베조스가 2000년에 설립한 민간 우주기업인데요. 달에 인간을 정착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지난해 베조스는 100억 달러가량의 아마존 주식을 팔아 현금화했고 앞으로 매년 10억 달러씩 팔아 블루오리진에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베조스는 어릴 적 꿈이 우주여행이었는데요. 5살 때 아폴로 11호가 달에 착륙하는 장면을 지켜봤고 어려서부터 SF 소설을 읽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에 진학해서는 우주탐사개발 학생회의 회장을 맡기도 했고요. 그는 지구가 유한하기 때문에 세계 경제와 인구가 계속해서 성장하려면 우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마존이 높은 성장률을 거듭할 때 CEO 자리를 내놓은 것도 블루오리진에 집중하려는 열정 때문인데요. 아마존과 블루오리진 모두 시간을 줄이고 거리를 넓혀 인간이 닿기 어려운 지역까지 활동 범위를 확장시킨 사업이란 공통점이 있습니다. 현재 세계 갑부 1, 2위를 다투는 테슬라의 일론머스크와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의 우주개발 경쟁이 뜨거운데요. 머스크도 2002년 스페이스X라는 우주회사를 설립해 화성에 우주 식민지를 만들 계획이죠. 또한 머스크는 스타링크, 베조스는 프로젝트 카이퍼를 추진 중인데요. 인공위성을 발사하여 지구 전체를 커버하는 통신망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우주 인터넷이 상용화되면 전 세계 통신망을 장악할 수 있겠죠. 그러나 단순히 꿈과 희망만으로 우주기업을 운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꿈을 실현하려면 수익 모델이 필요한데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는 미국 항공우주국 등과 계약하여 인공위성을 쏘아올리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1월 24일 팔콘 9 로켓을 발사하여 무려 143개의 위성을 쏘아올리는 신기록을 달성했는데요. 이 상품은 승차 공유라는 이름으로 소형 위성 한 개당 100만 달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프 베조스의 블루오리진은 나사가 2024년 목표로 추진 중인 달 착륙 프로젝트 아르테미스에 사용할 달 착륙선으로 선정될 가능성이 큰데요. 다른 경쟁업체는 스페이스X와 다이네틱스입니다. 블루오리진은 세계 1위 방위산업체 록히드 마틴, 1960년대 아폴로 우주선을 만든 노스롭 그루먼, 아폴로 우주선에 탑재한 집적 회로 컴퓨터를 개발한 드레이퍼 연구소와 함께 내셔널팀을 만들었고요. 나사로부터 초기 시스템 설계 계약액으로 5억 7,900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또한 승객을 태운 우주관광 로켓을 발사할 계획인데요. 지난달 14일 CNBC는 블루오리진이 14번의 시험 비행을 마치고 2월 말까지 한 번 더 시험 비행을 마친 후 4월에 승무원을 태워 비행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우주여행이 수익을 내려면 발사체의 재사용이 필수적인데요. 블루오리진은 우주의 경계선, 일명 카르마 라인이라고 불리는 100km 상공까지 올라갔다 지상으로 돌아오는 준궤도 여행을 위해 우주 여객선 뉴 세퍼드를 제작했습니다. 캡슐은 지구로 돌아가기 전에 승객들이 무중력 상태에서 몇 분 동안 커다란 창문을 통해 우주 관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요. 로켓과 캡슐 모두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승객 1인당 가격은 미정이지만 20만 달러 이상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마존에서 우주로 향한 제프 베조스. 그는 어릴 적 꿈을 실현하기 위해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현재 우주 개발은 일회적이거나 허황된 얘기가 아니라 단계를 밟아 천천히 강력하게 추진 중이고요. 지금은 세계 부자들을 위한 우주여행처럼 보이지만 우주 개발이 더 진행되면 온 인류의 혜택이 돌아갈 것입니다. 이젠 일반인들도 블루오리진, 스페이스엑스, 버진갤럭틱 같은 우주기업들과 관련 주식에 관심을 기울여야겠습니다.